안녕하세요. RaniSketch입니다. 오늘은 처음 인물화를 그리는 분들도 닮게 그릴 수 있는 방법과 그에 필요한 간단한 도구와 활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문구점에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L자 홀더 파일입니다. 주로 A4 사이즈 서류를 끼워 넣는 용도로 쓰이는데요. 오늘은 여기에 그리드를 그려서 사진을 끼워 놓고 그릴 예정입니다. 한번 만들어 놓으면 영구적으로 쓸 수 있고 스케치에 필요한 보조선을 자유롭게 그렸다 지울 수도 있습니다. 먼저 파일에 막혀있는 밑부분을 가위로 자릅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단순히 쉽게 그리기 위한 방법이 아니고 인물 드로잉을 할 때 형태를 측정하는 방법을 배우는 단계입니다. 이 방법이 익숙해지면 그땐 특별한 도구 없이 사진만 보고도 닮게 그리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펼쳐지는데요. 그리드선을 그릴 유성 마커와 수성 사인펜이 필요합니다. 먼저 파일을 펼쳐서 한쪽 면 가로 넓이를 재고 4등분을 합니다. 넓이가 22cm이고 4등분을 하니 5.5cm씩 나옵니다. 높이도 5.5cm씩 나눠서 선을 그어줍니다. 정사각형의 그리드가 완성되었습니다. 프린트한 인물 사진을 끼워줍니다. 그리고 테이프로 사진을 파일과 고정시킵니다. 사진을 프린트할 때는 그리고자 하는 영역의 여백을 1, 2cm만 남기고 잘라 프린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테이프로 고정시켜 사진이 빠지지 않습니다. 물티슈나 휴지로 잘 지워지는 수성 마커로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리는 데 필요한 보조선이나 점을 찍습니다. 눈, 코, 입이 제일 중요하므로 눈, 코, 입이 들어간 사각형에만 좀 더 보조선을 그어줍니다. 파일 겉면에 수성 사인펜으로 긋는 선은 물티슈로 쉽게 지워집니다. 새로운 인물을 그릴 때마다 그에 맞게 지우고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런 후 보조선과 만나거나 형태가 꺾이는 부분에 점을 찍습니다. 점을 다 찍은 후 그림을 그릴 종이에도 똑같이 그리드선을 그어줍니다.
이제 X, Y 좌표를 찾듯 종이에 똑같이 점을 찍으며 형태를 그립니다. 그런데 막상 그려보면 생각보다 어렵게 느껴질 것입니다. 똑같은 위치에 점을 찾는 것에만 집중하면 어렵게 느껴지는데요. 정확한 위치에 점을 찍으려면 주변 점과의 기울기라든지 거리를 예측하는 훈련이 끊임없이 되어야 하고, 그리드선과 형태가 만나 생기는 다각형 모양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런 훈련이 반복되면 요령이 생기고 습관처럼 객관적인 형태를 측정하게 됩니다. 그런 노력의 결실로 나중엔 이런 도구나 그리드선 없이 연필로 기울기를 재고 간격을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영상이 인물 드로잉 초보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